난 트페가 싫다 솔랭에서.
그럼 카드해야지.
아니 이게 만년 서포터 하다가 사이퍼즈에서 근딜 같은 막중한 팀의 딜을 책임지는 포지션 하니까 이게 뭔가 생각이 많이 달라져. 럼블. 럼블하면 top을 많이 봐줘야겠네. 와, 스카널. 바루스. 아, 럼블 바루스? 이 뚜벅이 조금 불안하긴 하다. 파이크 카이사. 뭘로 죽일까? 상향 받은 쓰레쉬 한번 해볼까요? 너 죽고 나 죽자. 적응도 그냥 두 개 찍어버림. 할 수 있어요. 왜 리신이 미드한데? 이건 변수인디? <clears throat> 인베 올 수도 있음. 상대가. 인베 올 수도 있는데 우리 두 명 잠수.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도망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누딘베를 올 것 같진 않고 탈리아니까 그냥 무난하게 블루 먹을 때? 상대가 쌍날비고 저는 여진이라 상대가 한 번 제 거 이 한 번 빼고 나서 두 번째 들어오는 그랩이 좀 위험해요. 그걸 피하면 이김. 엄마라? 쌍날비라 상대 더 세, 초반에. 그랩각 주지 말고 여기.
나다 이 씹새끼야.
야, 피했어야지.
퍼스트 블러드.
평타 친다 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임마. 적응 두 개 하나. 이거는 아쉬운 거. 바루스가 풀을 그제 있었어요. 그죠? 그랩을 피하라고! 피하면 이기는 건데. 개왔냐? 와, 고수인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여버려 그냥. 뭔데 너.
제압되었습니다.
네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먼저 치면 안 돼?
더블 킬.
아, 미안. 얘 풀 없냐? 나 죽겠다.
흑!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Bottom dive 당하냐? 근데 내 알바 아니긴 해 이거는. 잘 버텨봐. Nice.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솔직히 저거 플래시 써야 되는데 플래시 안 쓴대요 님들아. 리신이. 올라 올라 올라. 뭐야 저거. 조심해. 음파 nice. 야 쟤도 병 걸렸다. 오 빡세 빡세. 나 안되겠다. 그냥 먹어야겠다 이거. 근데 나 이거 걸렸어. 이거 어떡하냐? 나 먹고 싶어서 먹은 게 아닌데. 왜 너네 안 써? 아 진짜 미치겠네 저거. 너네 왜 안 쓰냐고. 너네 생존기 왜 안 쓰냐고. 아 진짜 그냥 정직하게 할게요 이제부터. 진짜 개짜증나네. 넌 뒤졌다 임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bottom 뒤진다고 탈리아 때문에. 이런 미친 왜 안 와주냐고. 상대 카정보다 bottom 푸는 게 더 중요하다고. 와 미친. <laughs> Bottom 대전.
학살 중
Bottom 대전 미쳤다. 뭐냐 이거? 나 바로생님 폼 돌았는데? 뭐임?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뭔데 너? 왜 나대는 거야?
적을 처치.
아니 바로생님 폼 미쳤는데? 유채화? 아니 야 코앞에 총이 들어왔는데 저걸로. 와 진짜 미쳤다. 방금 말이 안 됐어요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뭔데 너?
적을 처치했습니다.
뭔데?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봐. 뒤지고 싶냐? 스킬을 몇 번을 피해야 돼. 진짜 개 그지 같네. 아칼리 언제 와? 미친 정글러 두 명 bottom에 사는데 이거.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칼리 언제 와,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우, 개짜증나. 일단 펍을 먹고 생각해. 뭐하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기계펜도 썼다 나한테 저 새끼.
적을 처치했습니다.
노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는 적의 잘못이다. 저 리신을 텔 그랩 하려고 한 게 잘못임. 이거는 어차피 저 해봤자 뒤로 안 되는데 그냥 뺄걸. 그거 했으면은 이겼는데 나 실수했어요. 나도 간다. 아, 이건 좀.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이게 럼블의 숙명이긴 해. 지금 갈 데가 저희밖에 없음. 리신이 안 보여요. 리신 top. 까비. 아, 저 그냥 죽여버려서 되는데. 우리 럼블 잘 살았다 한번.
학살 중
어? 뭐야, 나이스. 탈리아가 미드 궁 쓰러 오겠다 잘하면. 나이스. 나 가는 중. 빼고 가는 중. 나이스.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거든.
도울 없습니다.
좀 합이 맞네. 육 나와요. <clears throat> 노플 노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스카너네. 미안. 어?
제압되었습니다.
가라.
적 트리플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미안. 아, 스카너는 이슈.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래, 한번 리셋해. 오케이. 상대 한번 골드 줬다는 생각으로. Mistake. 아, 현상금 다 먹었대요. 아니, 뭐야, 저것도 먹었어? 아, 현상금 다 먹었네, 골드. 들어와. 그건 별받네. 그거 할 때마다 상대가 죽을 수 있다는 압박을 줘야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풀이 없어. 민기 아까 왜 썼냐? 밟은 곳 노플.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았다. 뭐야 저거. 와, 미친 개빨라. 저거 뭐냐. 야, 저 협곡에 지금 전갈 등장이요? 할만한데? 잡자 이거. 어디가? 아니 이 친구 드리블 장인 뭐야 이거. 아! 궁도 써? 아니 뭐야. 아니 드리블 미쳤네? 하나 배웠습니다. 따라가면 안 되겠다. 스카너. <laughs> 스카너 따라가면 안 되겠다. 저희 돌 던지고 그냥 간장 보고 난리 나가지고 따라가면 되게 힘드네요. 상대 뭐 할지 진짜 모름. 둘 중 하나임. 오케이.
제압되었습니다.
당첨! 럼블 당첨이요. 축하합니다. 이거 아쉬운 게 뭐라 해야 되냐? 럼블 쪽에 그냥 우리 렉사이 한번 가가지고 저거 낚는 거 한 번만 따면 쟤네 게임 끝나는데 이거 한 번이 안 되고 있음 지금. <clears throat> 그냥 미드 밀고 같이 올라와서 죽여버리면 되는데. 럼블이 막아야 되긴 하는데요. 저거를. 럼블이 막아야 되긴 하는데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님들아? 왜 다 리콜 탔죠? 님들아? 왜 다 리콜 탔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 새끼 뭐죠? 님들아 저 왜 안 죽죠? 아니 이거 야 쟤 욕먹는다. 카이사 죽어 저거. 아니 왜 다 리콜 탔죠? 이런 미친. 암살 조심. 무조건 저거 버스트 한다 한번 상대. 아 오케이 썰에. 오 뭐야 죽었어.
제압되었습니다.
진짜 죽음.
소환사분의 게임이 종료되었습니다.
아우 힘들어. 좋았다. 아, 근데 이거는 진짜 그 바루스 그 유체화로 앞에서 작살 맛 그 피하기 좀 지렸다. 거의 그거 한 번에 게임 많이 가져왔다 진짜.